하는데.
안녕하세요. 아이엠 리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인더를 다 써가지고 지금 바인더를 샀거든요. 와우샵에서 샀고요. 화이트가 너무 예쁘길래 사와봤습니다. 마카롱 바인더. 속지는 안 샀어요. 집에 그게 있어가지고. 짠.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원래는 이거를 해야 다음 컴백 때부터 넣으려고 했는데 뭔가 바인더도 한번 바꿔서 넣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 뺐어요. 빼는데 너무 힘들었고요. 제 친구들이 제가 포카가 그렇게 많다는데 진짜 이렇게 보면 별로 없잖아. 봐봐. 진짜 무슨 나는 내 생각엔 한 이 정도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무슨 이렇게야. 아. 끝. 드디어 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는 제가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대지가 왔습니다. 이거 진짜 오래 걸렸어요. 그 유튜버 레아님한테 산 거거든요. 제가 뭘 샀는지 사실 기억이 안 나거든요. 너무 예쁘다. 두 개씩 시켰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반값 택배를 가지고 왔고요. 이거는 진짜 제가 너무너무 막 찾아다녔던 포카인데 되게 싸게 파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사와봤습니다. 되게 택배 봉투가 쫀득쫀득한 거여가지고 이런 건 잘 안 까지거든요. 제가 알아요. 이게 있어요. 이게 뭐지? 오! 이거를 다시 그거 하셨네? 재활용하셨네. Oh my god! 어, 뭐야? 단어와 표현. 어, 귀여워. 원영이 스티커 이렇게 왔습니다. 됐다. 내가 화자를 물어봤었나? 화자 있으면 되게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아요. 어, 너무 예뻐. 지금 뉴스 소리가 들릴 수도 있는데 안 들릴 수도 있고 들릴 수도 있는데 어머, 너무 예뻐. 짠. 끝. 안녕. 안녕하세요. 아이엠 맂프 입니다. 제가 이름을 바꿨는데 아이엠 리즈였는데 아이엠 맂프로 바꿨어요. 아이엠 리즈로 하니까 계속 직캠만 떠가지고 오늘도 친구랑 교환을 한 겁니다. 제가 반택을 시키긴 시켰는데 너무 안 와가지고 이번에는 다른 친구랑 교환한 거고요. 슈스십, 이거 매거진 슈스십 포카 거래한 거고요. 학교에서 한번 뜯어봐가지고 뭐가 있는지 또 알아요, 대충. 근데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진짜. 이게 진짜 너무 귀여워요. 제가 지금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먼저 먹고 시작할게요. 망고 맛이에요. 단체. 단체는 제가 없거든요. 이거 사운드웨이브 찹 그거. 와, 가을이. 와, 진짜 작다. 어머. 제 폰 케이스에 이거 넣고 다닐래요. 너무 예쁘다. 제 최애가 리즈인 걸 알았나봐요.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짜잔, 원영이 이거. 이거 근데 진짜 너무 예뻐요.
이게 슬리브가 이게 앞에가 이렇게 불투명한 거고 뒤에는 이렇게 생겨가지고 너무 신기했어요. 스시 포카는 처음이에요. 어머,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 짠. 어머, 너무 예뻐 진짜. 짜잔. 반택이 왔어요. 이거는 제가 그때 여기 영상 보시면은 여기 환불했잖아요. 하자 때문에. 그래서 그걸 다시 산 겁니다. 이거는 저번에보다 좀 비싸게 한번 0.1 비싸게 사긴 했는데 괜찮아요. 지금 밖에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이게 포카고 이게 덤. 우와, 짠. 이게 너무 귀엽다. 이게 뭐죠? 우와, 이게 꽃이에요, 꽃. 어머, 씨, 너무 귀여운데 이거? 리즈, 피치 리즈. 우와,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우와, 이거 11대 리즈. 헉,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리즈. 우와, 귀여워. 다시 샀습니다. 얘도 그 위에 살짝 하자가 있는데 저번보다 진짜 나아졌어요. 저번에는 뒤에 막 칼자국 있고 그랬는데 이번엔 좀 괜찮네요. 안녕. 아휴, 제가 펩시콜라를 시켰는데 두 박스를 시켰거든요. 진짜 엄청 무거워요. 가서 뜯어볼게요. 돌아왔습니다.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저는 어머, 두 박스를 했습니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되지? 아, 진짜 많은데요? 진짜 많아요. 몇 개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 6, 6, 26, 38, 6, 4, 6, 30개 들어가 있네요. 그럼 저는 콜라를 이제 60개를 얻게 됐습니다. 짠. 이렇게 두 개. 아, 힘들어. 제가 펩시는 또 처음 사보네요. 항상 기간을 놓쳐가지고. 오케이. 이거는 우와, 재질이 나무 재질이에요. 나무 재질. 헉!
<laughs> 어떡해. 아니, 처음부터 리즈가 나왔어요. 아, 너무 예쁘다. 이거 화질 왜 이래? 그리고 무슨 외국애처럼 나왔어요. 눈이 엄청 파래요. 가을, 어머 너무 예쁘다. 어? 잠깐만. 왜 섞여있지? 지금 리즈가 B세트고 가을이가 A세트거든요? 섞여있네. 잠깐만. 가을이 유진인데 얘네 둘은 A세트고 얘는 B세트에 속한 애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 남은 거, 지금 안 나온 게 레이, 원영, 이서가 안 나왔거든요? 여기에 과연 넣어줬을지 볼게요. 어? 네? 네? 왜? 어떻게 된 거죠? 살짝 틀린 게 있어요. 얘는 B세트고 얘는 A세트라고. 뭔가 이상한데? 어떻게 된 거죠? 안녕하세요. 아이엠 맂프 입니다. 미니브가 왔거든요. 제가 저번에 이 영상 보시면은 팝업스토어 갔었잖아요. 그거 인형이랑 옷이랑 시킨 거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세 박스가 왔거든요. 제가 오늘 학교 끝나고 왔는데 보니까 왔다고 해가지고 지금 학교 오자마자 바로 뜨는 거거든요. 이거예요. 지금 제가 아까 체육을 해서 조금 텐션이 없는 거 주의 좀 해주세요. 이렇게 옷이고요. 코스튬. 이렇게 러브다이브 교복인데 좀 이따가 제가 입혀볼게요. 어? 색깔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갈색이에요, 살짝. 이것도 제가 응원봉에 한번 입혀볼게요. <laughs> 너무 귀여워. 뭔가 박스 안에 갇혀있는 느낌이어가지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제가 그때 미니브 팝업 새벽 4시에 어머, 새벽 4시에 갔었잖아요. 근데 또 못했었는데 와, 진짜 귀엽다. 이렇게 베레모도 있고요. 교복 옷인데 한번 얘한테 입혀볼게요. 아, 이거 옷 입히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이 핀도 꽂아줬고요. 옷도 입혀줬고요. 뒤에를 보면 이렇게 생겼고 앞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봐봐요. 요것도 있고 이제 이것도 있으니까 떨어뜨려도 안전하고 짜잔! 이렇게 하니까 약간 핑크색보다는 빨간색 빛이 돋아요.